이슬람화 되면서 저기 일단 저기 모스크 상징인 저 첨탑을 세웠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이슬람 상징인가요, 여기서 지금?
아, 가장 큰 변화는 성 소피아 교회가 모스크로 바뀌면서 기독교의 상징물들이 이슬람교 상징물로 대치된 겁니다. 예를 들면 기독교 아이콘과 모자이크가 제거되고 이슬람의 상징이었던 미나렛, 미흐라브, 민바르 이런 이슬람 건축 요소들이 추가되고 또 내부를 메카 방향으로 재배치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슬람 관행에 맞게 기독교 예술 작품들을 석고나 아랍 서예로 덮어버렸습니다. 기독교의 흔적을 축소하거나 제거하고 이슬람화 어, 모스크로 어, 상당히 많이 변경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목사님?
이제 본질적인 거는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단순하게 박물관에서 모스크로 바꿨다, 그런 개념에 바꾼 게 아니고 지금 국제 정세 세계적인 흐름 속에서 이게 왜 지금 바뀌었는지를 동시에 우리가 봐야 한다고 난 생각해요.
음,
그게, 그게 많은 사람들이 진짜 의식을 못하고 있는데 지난 일 세기 동안 기독교와 이슬람의 이 대결 구도가 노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아, 이게 바로 아, 저 성소피아 성당이잖아요.
음, 음, 네,
성소피아 성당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아, 비잔틴 문화의 유산이잖아요. 그러니까 비잔틴은 아, 동로마 제국의 문화 상징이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아, 이 중동 국가나 이쪽 유럽 쪽에서는 콘스탄티노플의 그 비잔틴 문화라고 하는 거는 기독교 중에 기독교의 엑기스를 자랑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그거가 어 이제 어 오스만 터키의 제국의 정복을 딱 하게 되고 그걸 모스크로 또 바뀌었다가 박물관으로 어 이제 한동안 야, 이제 뭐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니까 몇 년이에요?
음.
계산 한 팔십오 년 동안 박물관으로 있다가 음.
한 뭐 팔십오 년 정도.
이거를 모스크로 바, 바꿨다.
음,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바꾼 거잖아요. 칠월 이십 일로 기억하는데 그 바뀌게 됐을 때 자료를 찾아보니까 교황이 그랬더라고요.
네. 음. 음.
내 마음은 소피아 성당에 가 있다. 그러니까 소피아 성당에 가 있다라고 하는 말은 그거를 모스크로 바꾼 거에 대해서 안타깝다.
음. 음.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어, 이 교황이 한마디를 한다 하는 거는 이 기독교의 어, 그 입장을 어, 단적으로 말해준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그 어, 에르도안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에 이거를 모스크로 바꿨다.
음.
이게 국제사회의 사 년 전이잖아요. 사 년 전에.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사태가 막 일고 어, 있고 이게 국제사회가 굉장히 요동치고 있는 그런 시대 아니겠어요?
음. 음.
그리고 또 지금 중동의 전쟁도 그렇고 어, 사실 넓게 본다고 그러면은 어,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고 이 뚜껑을 딱 열고 보면 이슬람 대 어, 이 기독교의 전쟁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빈 라덴 어, 서부터 이천일 년이죠. 예, 구일일 그때서부터 어, 이 대결 구도로 어, 계속해서 국제 정세가 심각하게 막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예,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 어, 이 상징적인 건물을 어, 이 기독교로 바꿨다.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이슬람으로 바꿨다. 기독교에서 이슬람으로 바꿨다.
음.
이거는 단순하게 바꾼 거 문제를 넘어서 국민들에게 인기 영합을 생각한 거고 중동 전체 국가 중에서 맹주로서의 어, 이 결단을 대통령이 이제 에르도안 대통령이 이제 보여주려고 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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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그것 자체 행동이 이슬람과 기독교와의 대결 구도를 이게 전적으로 보여준 거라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그런데다가 사실 오늘 나는 굉장히 처음 말한 걸로의 충격이었는데 여자들이 어, 머리에 아, 뭐 히잡을 써야 들어간다.
음. 음. 음.
뭐 히잡이 뭐 검, 검은 그 히잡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만 여자들이 머리를 쓰, 어, 쓴다고 하는 거는 그 히잡의 심볼이잖아요.
음.
그런 면에서 그렇게까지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 관광객에게, 여성들에게까지 그렇게 머리에 써야 된다. 이, 이거는 종교화를 단행한 거잖아요. 세계적인 유산, 그것도 거슬러 올라간다면 어, 유스티아누스 일 세가 오백삼십칠 년에 완공했던 기독교 상징물, 그것도 천사백오십삼 년 오스만 터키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때까지 기독교 심볼이었던 천 년 동안의 이 기독교 심볼을 이 모스크로 딱 바꾼다. 그리고 또 여성들에게 또, 어, 그 머리 히잡을 쓰도록 그렇게 요구한다 하는 거는 종교의 세계적인 보편성의 자유를 침해할 뿐만 아니라 어, 이슬람의 에, 에, 이, 이 종교를 음. 기독교 유산, 어떻게 보면 어, 그 유산을 종교적인 수단으로 사용한 거잖아요. 아마 이런 의식을 갖지 않은 많은 사람들은, 여성들이 아 그건 뭐 머리 하나 두르고 가는 거 뭐 뭐 뭐 문제야? 기독교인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쓰고 갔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무슬림 쪽에서 딱 보면 어 저쯤은 저 사람은 이제 반쯤 무슬림이 됐네. 무슬림에 대해서 굉장히 개방적인 사람이 됐네. 또 우호적인 사람이 됐네. 이런 것을 굉장히 의도했을 거라고 나는 생각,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그런, 그런 것들이 지금 어, 이, 어, 이제 성 소피아 성당에 와서 나는 더 어, 심각하게 어, 지금 이 국제사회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건물이고, 또 어, 터키가 어떤 입장에 있는지, 그리고 에르도안 대통령이 어떤 입장에 있는지, 그리고 또 결국은 어, 지금 세계가 어, 여전히 그 지금 이슬람과 기독교의 대결 구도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기독교 유산을 어, 이슬람화시키고, 이제 이슬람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음. 이제 이슬람 종교화 시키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입장료를 이십오 예, 유로를 받는다. 제가 볼 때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기독교 어, 유산으로 따진다면 이렇게 비싸게 받는 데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걸 또 기독교의 본래 유산인데 이거를 또 어, 이 돈벌이의 또 수단으로 예, 그렇게 또 삼는다고 하는 것도 저한테는 좀 많이 불편해요.
그 에르도안 대통령은 어떤 사람인가요? 참고적으로 뭐 혹시.
<laughs> 그 에르도안 대통령은 원래 터키가 나토에 가입돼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리고 또 그 에르도안 대통령이 그렇게 장기 집권할 수 있었던 거는 미국의 도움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친미국 정책을 계속 구사해 왔어요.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에르도안 대통령은 우리 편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어, 그 최고 우방 국가들에게 주는 기밀 무기, 에프 삼십오, 아, 이 사드나 이쪽을 다 그 이 터키 쪽에 제공해 준 거거든요.
음. 음. 음.
이게 국제사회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어, 이 터키는 우리 쪽이야.
음.
아, 그리고 친서방 쪽이야. 그리고 어, 비록 어, 무슬림 국가지만 기독교의 우호적인 국가야. 이렇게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어, 이 사드를 구입하겠다고 해놓고는 사드를 구입하지 않고 어, 그 러시아의 에스 삼백인가요? 그 방공망 그거를 구입하기로 딱 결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왜냐하면 이 군사 무기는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이냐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차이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시스템으로 간다고 그런다면 이 미국의 무기라고 하는 것은 그 시스템과 적대적인 관계인데 이게 기밀이라고 하는 게 또 노출되고 그리고 또 에프 삼십오 그런 것들에 대한 이 기밀들이 뭐 소련으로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미국에 있어서는 굉장히 위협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에르도안 대통령은 그런 미국의 강력한 압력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에스 삼백을 구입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미국하고 각을 세우게 되고 그리고 최근 어, 그 몇 년 동안은 내가 볼 때 에르도안 대통령이 딱 이 서방하고 이제 미국하고의 각을 지면서 다시 중동 국가 안에 아, 이 맹주로서 역할을 이 맹주 역할을 하려고 계속 해왔던 거예요.
음. 음.
아, 이, 아, 이 터키라고 하는 나라. 그래서 자기는 자기 나라는 우리는 이란과도 다르고 그 다음에 또 사우디아라비아하고도 다르고 그래서 우리는 무슬림하고도 친구고 그 다음에 미국하고도 우리는 친구다라고 하는 입장을 취했잖아요.
음. 음. 음.
성 소피아 성당에 이제는 더 이상 성 소피아 성당이 아닌 소피아 아야 소피아 그랜드 모스크가 된 것입니다. 기독교 유산이 이슬람의 유산으로 이제는 이슬람이 기독교 유산을 이슬람의 종교화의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히잡을 쓰고 모스크에 가서 참배를 해야 할까요? 다시 한번 우리 모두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예, 저는 이스탄불에 도착해서 가장 깊은 충격과 또 마음의 애통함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가 이제는 이슬람 대 기독교의 심각한 전쟁이 이제는 인류 문화유산이라고 하는 성 소피아 성당의 성격까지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